경북도당과 경북 영주 영양 봉화 울진 지역위원장으로 활동해온 저희들은 오늘 민주당을 떠나 미래대연합에 합류합니다.
안녕하세요. 미래대연합 신임 대변인 소개와 또 우리 경북도당에 입당을 하시는, 맞죠? 예. 이어서 경북도당에서 입당을 하시는 우리 위원장님들 소개 기자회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주완 신임 대변인 인사드리겠는데요. 민주당에서 법률위원회 부위원장을 최근까지 하셨고, 그리고 이제 새로운 정치 함께 나서시고자 저희 미래대연합에 와서 대변인을 맡아주셨습니다. 설주완 대변인 소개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미래대연합 대변인 설주완입니다. 저는 지난 더불어민주당에서 지난 대선 법률지원단을 거쳐서 민주당 법률위원회 부위원장으로 활동하였으며 각종 방송 패널 등으로 활동을 하였습니다. 저는 현재 거대 야당이 자신들의 강력한 지지층만 바라보는 정치에서 벗어나서 국민의 상식에 기반한 정치를 지향하기 위하여 제3지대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정치권에서는 언제부턴가 상식적, 합리적이다라는 말이 내부 총질이라는 단어로 해석이 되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비판이 내부 총질이라는 비난에서 벗어나서 진정으로 국민의 눈높이에서 이해되고 납득될 수 있는 정치를 할 것입니다. 제3지대가 가야 할 길이 험난하고 괴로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과 같은 정치 현실을 바꾸는데 제3지대가 역할을 할 수 있다면 그 어떤 고난과 역경이라도 뛰어넘을 것입니다. 미래대연합은 민생 우선 정치, 국민 상식에 부합하는 정치 세력을 만들어 갈 것입니다. 저는 미래대연합이 제3지대의 일원으로서 멋지고 값어치하는 제3신당으로 탄생하는 데 일조할 것입니다. 앞으로 국민 여러분께서 미래대연합을 포함한 제3지대에 대하여 뜨거운 관심과 질타를 보내주신다면 제3지대에 있는 일원들은 그 모든 염원을 담아 낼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 또한 국민에게 희망과 기대를 줄 수 있는 정치 세력이 만들어지는 데 밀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역주의의 본질은 혐오정치, 진영정치입니다. 지역주의를 깨기 위해 이제 협력의 지대로 가겠습니다. 경북도당과 경북 영주 영양 봉화 울진 지역위원장으로 활동해온 저희들은 오늘 민주당을 떠나 미래대연합에 합류합니다.
경상북도는 정당 간 권력이동이 사실상 불가능한 지역입니다. 지역주의를 극복하고 민주의 뿌리를 심고자 저희는 열과 성을 보태며 일해왔습니다. 민주당원으로서 긍지를 갖고 경북도민을 만나왔습니다. 저희들의 고향 경상북도는 한 세대가 넘도록 국민의힘 계열의 정당 이외에 어떠한 정당도 권력을 창출한 경험이 없는 지역입니다. 이대로라면 우리는 또 이미 답이 정해진 선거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의 공천장이 곧 단성증이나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선거 때가 되면 등장하는 국민의힘 예비 후보들은 권력자와의 친분으로 경쟁할 뿐 경북의 발전, 정치 발전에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마치 그들의 선거는 본국이 임명한 총독의 얼굴을 익히는 시간과도 같습니다. 그곳에 시민의 자유는 없었습니다. 정치가 야기한 지역주의는 특정 지역 내 정치적 쏠림 현상에 그치지 않습니다. 시민들로부터 주권자의 자유를 박탈하고 지역 내 민주주의를 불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지역의 비전, 경쟁의 정치적 동력 생성을 차단했습니다. 지방 쇠퇴에 대한 정치적 대응 능력을 약화시켜 지방 소멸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지역주의의 본질은 혐오 정치입니다. 혐오로서 국민을 분열하고 이간질한 결과입니다. 경쟁자와 다른 존재의 정당성을 부정하고 끊임없이 악마하고 공격하는 것이 대한민국 정치의 문법이 된 지 오래입니다. 대화 타협, 양보의 정치 문화를 말살해 민주주의 위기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민주당의 그 위기의 장본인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정치의 위기를 초래하고 있는 지역주의를 극복하기 위하여 고 김대중 대통령은 동쟁정책으로, 고 노무현 대통령은 선거제도 수용을 촉구로 하는 연정을 제안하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은 고 김대중 대통령과 고 노무현 대통령의 정신을 이어 21대 대선 후보 공약으로 의원총회 결의로 당원대회의 결의로 선거제도 개혁을 골간으로 하는 정치개혁을 약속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뿐이었습니다. 그 약속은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지역주의와 반사이익의 구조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양당 기득권의 정치는 더 이상 대한민국의 정치 위기를 해결할 의지도 능력도 없습니다. 오히려 지역주의 문제를 외면하고 강성 팬덤을 선동하거나 부추기고 그의 의지에 권력을 유지할 뿐입니다. 권고한 권력이라고 생각하며 오만과 독선으로 정오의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대안은 새로운 정당입니다.
대화와 타협의 정치 문화를 복원하고 국민들의 주권을 실질적으로 보장해 줄 것입니다. 반사이익 구조 속에서 문제 해결 능력을 상실한 정치를 유능하게 해줄 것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정당이 우리 앞에 설 것입니다. 지금까지 3당의 시도는 번번이 실패했고 그 이후로 제3당의 시도를 회의적 시각으로 보는 입장도 있습니다. 시도한 사람들의 진정성이 관건입니다. 욕망의 정치를 버리고 민심의 정치만을 하겠다는 새로운 대안 세력이 필요합니다. 실패가 두려워 피해갈 길이 아닙니다. 저희 경북의 더불어민주당 도당 정치인과 지역위원장은 이재명 대표의 멋있게 지는 것이 무슨 소양이냐는 조롱을 참지 않고 탈당합니다. 경상북도에서 정치를 복원해 지방 소멸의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는 유능한 정당을 만드는 데 힘을 보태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을 떠나 대한민국이 승리하고 역사가 승리하고 국민이 승리하는 신당의 길로 나서고자 합니다. 많은 국민들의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2024년 1월 18일 경북도당 상무위원 이수강, 경북도당 사회적 경제위원장 김원식, 경북도당 영주 영양 봉화 울진 지역위원장 황재선 이상입니다.
한마디만 당부 말씀 드릴 텐데요. 그리고 알려드릴 텐데 저희 현직 원외위원장으로서는 최초의 민주당 탈당과 입당입니다.